라임튜브. 미스터 라임 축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제주도 둘째 날. 안녕하세요, 라임이.
네.
좋은 아침이에요.
네.
어, 아, 비가 좀 많이 오죠?
근데 비가
아, 비가 오고 있어요, 밖에.
근데 돌고래를 만지러 가고 있어요.
아, 오늘 아침부터 라임이 체험으로 돌고래를 만나러 가요. 돌고래를 만지고, 이쁘다도 해주고.
그 다음에 수영도 하고.
라임이 그럼 지금 준비 다 됐나요?
네.
준비 다 됐어요?
네.
자, 그럼 돌고래를 만나러 갑시다!
예.
<laughs> 하품하네. <laughs> 비가 많이 와요. 바람도 많이 불고.
니 물 안 아파?
아빠 찍지 마. 남방 큰 돌고래래, 라임아. 남방 큰 돌고래. 두 마리나 있어.
우와. 피라냐야, 피라냐. 무서운 고기다, 피라냐.
우와, 라임이 돌고래도 만나고. 돌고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아, 돌고래가 라임이 좋아하던가요?
네.
돌고래 밥도 줬죠?
네. 씩씩하게.
씩씩하게 밥도 줬어요.
근데 돌고래도 만졌어요.
만졌죠? 느낌이 어땠어요?
예, 부드러웠어요.
돌고래 부드러웠어요?
네.
돌고래 다음에 또 만나러 올 거예요?
네.
언제 올 거예요? 다음에 올 때는 돌고래랑 수영하자.
신난다.
라임이. 라임이 좀 더 커야지 돌고래랑 수영할 수 있으니까 그때는 수영하러 오자. 자, 이제 어디 갈 거예요?
바다!
바다 갑시다.
바닷가! 근데 여기는 완전 재밌겠다. 그쵸? 살짝, 살짝 꾹 눌러주고, 꾹꾹.
여기 안으로 들어갔어.
빠빠.
아, 저기 보이는 게 용머리 해안입니다.
바람이 엄청나요. <laughs> 바람이 엄청나. 어디 갔어, 라임 얼굴 어디 갔어, 부이?
주사 맞은다 그러.
안 돼!
뭐?